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또 뵈니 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 신앙은, 우리 그리스도 기독, 어, 기독교인들의 신앙은 십자가의 모양으로 잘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 모양이 하늘로부터 땅으로 내려오는 십자가의 그 수직 기둥이 있고 좌우로 또 이웃을 바라보는 수평의 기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적 신앙이라고 말하고 위로서부터 아래, 즉 말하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고 우리는 그 계시에 감사하여서 신앙을 올려드린다 그러죠. 그것을 종적 신앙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좌우로 보는, 평행을 보는 그 횡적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신앙을 통해서 내 이웃에게 나타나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윤리를 말하죠. 오늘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하면 나의 영광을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가 하는 그 윤리적인 신앙을 많이 가르쳐 주고 계신단 말이죠. 특별히 오늘 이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하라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는데 오늘 특별히 이 부분에서는 경고의 의미가 많이 담겨 있어요. 아시다시피 어떻게 하면 순종을 하면 내가 너희를 축복할 것이며 너희들이 순종을 못하면 너희들에게 저주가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이죠. 더더군다나 구체적으로 너희들은 이 땅에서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는 이 말은 굉장히 광범위한 걸로 하나님이 정하신 모든 절기를 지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만들고 내가 이 땅을 만들었는데 내가 원하는 시간, 하나님께서 통제하는 이 시간 내에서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말씀이 뭐라 하냐면 성소를 거룩하게 지키라, 유지하라 말씀하시는데 성소는 뭐예요? 어떤 한 장소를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사실 워낙 거대하시고 위대하신 분이니까 어떤 한 작은 장소에 임재하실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실제 말씀하시잖아요. 솔로몬 성전이 아무리 크고 위대해도 내가 거하진 못하는데 거기에 내 이름을 두겠다 말씀하신다면서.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이름 속에는 그분의 모든 속성이 나타나고 그분이 하신 일이 나타나고 하실 일이 나타나는 것이죠. 요 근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주일마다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주셔요. 저는 수없이 듣고 들은 이야기지만 들을 때마다 감동을 받아요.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께서 그분이 스스로 받은 감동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하나님의 경험하심을 우리 성도에게 나누어 줄 때 이것이 내가 겪은 하나님이 아닌가, 이것이 내가 직접 체험한 하나님이 아닌가, 이 체험을 여러분들이 같이 같이 해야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해서 주일마다 그 이름을, 그 이름을 나누시기 때문에 그 이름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여러 가지 모습으로 역사하신 그분의 능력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는 곳이 성소라고 말씀하셨고, 지금 바로 우리가 있는 이 은혜한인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이 존재하고 임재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레위기에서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나에게 순종하면 이러이러한 축복을 주는데 그 축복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땅에서 완전한 축복을 누리신다 그래요. 일반적인 자연의 축복뿐이 아니라 그 자연의 축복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축복까지 다 이루어지죠. 그런데 너희들이 나에게 순종을 못하면 이러 이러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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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시는데, 그걸 뭉뚱그려서 말씀하시면 너희 복 못 받아, 너희 망해, 너희 혼날 거야, 고생할 거야. 심지어 나라가 망해서 잡혀가는데도, 잡혀간 그 나라에서조차도 도망다녀야 될 정도로 어려움에 처할 거야. 그걸로 끝났으면 참 슬퍼지는데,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잖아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면, 그러나 너희들이 돌아오면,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다시 회복시켜주고 너희들에게 내가 풍성한 풍성한 축복을 주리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 레위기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아는 이 신약으로 넘어가면, 마가복음 넘어가면 오늘 재미난 얘기를 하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마도 배가 고파서 너무 급해서 밥을 손을 안 씻고 먹었었나 봐요. 물론 그 당시 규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육백십삼 가지 그 율법에 의하면 뭘 먹을 때는 어디 가봐 할 때는 손을 씻고 발을 씻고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규례죠. 여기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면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써 있어요. 그것은 전통은 사람이 만든 것이에요. 하나님이 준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나누고 나누고 쪼개고 쪼개고 해서 육백십삼 가지의 계율 율법을 만든 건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장로의 전통도 그런 거다 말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어쩌다가 배가 고팠는지 손을 안 씻고 그냥 밥을 먹었어요. 떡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장로들이 그걸 가지고, 아니 손도 안 씻고 밥을 먹냐 떡을 먹냐, 이것은 우리 장로의 전통에 어긋나지 않느냐. 이 말은 뭐냐면 장로의 전통이라는 것은 엄밀히 좋게 말하면 하나님께 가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시키신 것을 실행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전통을 만들었는데 하나님께 손을 안 씻고 떡을 먹으면 부정하다. 부정하니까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한다는 뜻을 지금 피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입술로만 하나님 경배하고 네 마음은 떠났구나. 하나님 헛되이 경배하는구나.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 헛되이 경배한다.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가? 왜 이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들에게 축복을 주시겠다 그랬는데 축복을 왜 주겠는가? 왜 주는가를 너희들이 정말 정확히 아는가? 오늘 제가 은혜 받은 한 구절의 말씀은 이 사 절 말씀이에요. 이십육 장 사 절 말씀인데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저는 성경의 깊고 깊은 수많은 신학적인 엄청난 어려운 교리는 다 이해를 못해요. 또 이해하려고도 안 해요. 왜냐하면 너무 내가 알기에는 너무 높은 신학적인 신비이기 때문에 저는 삼위일체 교리를 배울 때마다 솔직히 너무나 어려워요. 어렵다 어렵다 보니까 결국은 그냥 믿자로 가요. 내 작은 지식으로는 그걸 이해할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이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올 수 있는가? 그것조차도 난 믿을 수가 없어요. 논리적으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신앙을 주셔서 신앙을 주셔서 하나님 그 모습 내 눈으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내가 여기 있노라, 성진아, 얘들아, 내가 여기 있지 않니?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을 신앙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신앙으로 그분께서 이렇다 그러면 예, 아멘, 그렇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신앙이다 이 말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이 하나님이 써놓은 것이 성경에 있어요. 아무리 지식이 없고 뭐가 없어도 분명한 것이 있어요. 이 성경을 하나님이 쓰신 거라고 믿는 우리는 성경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내가 만들었다고 말씀하셔요. 이 땅을 내가 만들었다. 너희도 내가 만들었다. 이 땅을 내가 만들었으면, 이 땅을 너희를 위해서 내가 만들었으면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못 주겠는가? 이 땅을 내가 만들고 이 땅을 내가 컨트롤하면 내가 무엇을 너에게 못 해주겠는가? 나는 너에게 다 해줄 수 있는데 너희들이 행여나 잘못 이해해서 나에게 오지 못하면, 나는 너희들을 사랑하는데, 나는 너희들을 정말 아끼고 도와주고 싶은데 너희들이 알지 못해서 떡 먹는데 손 안 씻었다고 나에게 오지 못한다고 말한다면 너희들 참으로 참으로 나를 오해하고 있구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 밥 먹는데 떡 먹는데 손 안 씻었다고 너 지옥 가 그러는 하나님 절대 아니다 이 말이죠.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써야 되고 손도 씻어야 돼요. 근데 어쩌다가 급해서 손 못 씻고 교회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 나가라 안 한다 이 말이죠. 행여나 행여나 마스크 안 쓰고 들어오면 나가라 안 해요. 우리 준비했다가 마스크를 줘요. 그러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한 인간을 알고 있다 이 말이죠. 우리의 존재적 자체가 그렇게 완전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한순간 안 지켜주면 우리 신앙조차도 한순간에 넘어지고 말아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실 때 그때 옆에 뭐라고 그 기록이 되어 있냐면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비슷하게 써 있어요. 제자들이 근심해서 잠들었다 그랬어요. 왜 근심해요? 왜냐하면 그 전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이제 아버지한테 간다. 아버지한테 간다는 용어는 그 자체 엄밀히 말하면 영광의 하나님 만나러 간다는 거예요. 그런 말에 그 소리 들었으면 와 할렐루야 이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다 슬프대요. 예수님이 또 내가 다시 온다 그랬어요. 떠나서 안 온다가 아니라 다시 온다. 그래서 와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또 가버리시는 게 아니라 내가 나보다 더 좋은 성령 보내주마 했어요. 그럼 와 신나야 해야 돼요. 근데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 기도하시는데 다 슬퍼서 잠들었더라. 근심하여 잠들었더라. 이렇게 써 있어요. 왜요? 떠난다니까 야고보나 제자들이 우리 망했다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 삼 년 따라다녀서 이제 좀 왕 좀 돼보고 장관 돼보고 재상 돼볼 줄 알았더니 예수님 떠난다니까 아 우리 그럼 망하는 거야? 오해하는 거다 이 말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냐 이 말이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다 주려고, 심지어 죽어주시기까지 하려고 이 땅에 오시고 피 다 흘려주셨는데 할렐루야 감사긴커녕 근심해서 자빠져 울고 있다 이 말이죠. 우리가 지금 그러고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은혜의 기회 왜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풀러턴, 이 오렌지 카운티, 이 캘리포니아, 우리가 일하는 땅, 우리 일하는 사업 왜 주셨는가? 아이고 잘 먹고 잘 살라고 천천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사랑하니 너가 이 땅에 살기 위해서 내가 먹을 것 주마, 비 내려서 초목무성케 해주고 주마. 그러나 주는 이유가 뭔지를 너희 알아야 되지 않겠니? 내 이름을 위해서란다. 내 이름 여호와 하나님, 우리 예수님, 그 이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너에게 생명 주었는데, 내, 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내가 은혜교회를 세웠는데 그것 바로 알아야지. 그거 알아야지. 그걸 모르면 너희들이 헛사는 거야. 롯이 아브라함과 여행할 때 엄청나게 아름다운 평야를 보고 아브라함에게 나 이 아름다운 이 평야 택할래요. 에덴 동산 같은 평야 택할래요. 그래가지고 정말 좋은 땅 택해서 갔어요. 결론부터 말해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 롯은 나중에 망했어요.
다 뺏긴 것 같은, 아름다운 초원 다 뺏긴 것 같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 가졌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사랑하는 자, 내가 잡은 자, 내 핏값으로 나에게 데려온 자, 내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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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I never forsake you. I never never never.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생명 걸어서, 내가 핏값 주고 죽으면서까지 내가 너를 샀는데, 내가 너를 지켰는데, 내가 너를 포기할 줄 아니? 안 포기해. 하나님은 그의 온 생명을 가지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롯이 평야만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못 본 것처럼, 야고보가 예수님이 간다니까 의학 삼 년 망했나 보다, 그 더 좋은 것을 못 본 것처럼 우리는 좋은 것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하느님의 나라가 있고 그 나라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이루어지라고 우리에게 이 땅에 생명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땅에 그 생명을 어디다 써야 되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는 이미 배우고 알고 있다 이 말이죠. 행여나 잊었다 해도 매주 주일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파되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은 배우고 각인되고 다시 매주마다 회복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조금 더 높은 곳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이 땅에 아름다운 초목을 다 주고 너희들이 정말 풍성하게 먹고 살게 다 주었지만, 그 준 이유가 더 높은 곳을 보라는 얘기죠. 준 이유를 보라는 얘기죠. 준 목적, 하나님께서 왜 이 땅에 죽으셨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그 이유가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온전히 알아야 되지 않겠니? 왜 교회가 존재하니? 왜 선교사님들이 정말 이 땅에 사, 사랑하는 아이들들 여기다 놔두고 사업 버리고 왜 선교지에 나가니? 왜 그들이 모든 것 다 포기한 것, 개인들로 육체 육신적으로 사랑할 수 있었던 그 많은 것들 놓고 가잖아요. 왜 갈까? 사도 바울이 그 똑똑한 그분이 왜 목 잘리면서까지 왜 세상 돌아다녔을까? 오직 한 가지 이유밖에 없었다고 저는 믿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분께 어떻게 하면 쓰임받을까? 그분께 어떻게 하면 그분의 영광, 그분의 이름을 나뿐이 아니라 주에 전달할까? 그것이 그들의 놀라운 목적이었어요. 더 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Look up higher. 더 높은 곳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행동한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훨씬 더 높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행여나 이, 이 안에 계신 분들은 아주 하나님이 좋아서 새벽마다 나오시는 분인데, 행여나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 중에 행여나 믿음이 조금만 떨어졌거나, 행여나 행여나 교회에 있는 어떤 성도들에게 조금 시험이 들어있거나 입술로 불평불만 하시는 분들, 제발 제발 더 높은 곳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이 땅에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위대한 것들이 더 얼마나인지 많은지 모릅니다. 봉급이 적다고요? 그것도 감사하십시오. 그것도 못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은 사업이 조금 내 생각보다 안 커진다. 그것도 감사하십시오. 문 닫고 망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회를 주신 것은 이 교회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길, 니들이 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우치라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바라볼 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나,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한인교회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나, 언제나 언제나 똑같은 말만 할 수밖에 없는 오직 한 이유는 이 교회의 존재는 담임 목사님이 그렇게 애쓰면서 새벽마다 주일마다 선포하는 말씀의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 자랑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기 위해서예요. 그것에 우리가 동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악한 자예요. 하나님께서 복을 받겠다고, 하나님의 이 땅의 축복을 받겠다고 하면서 가, 가장 귀하고 귀한 하늘의 그 상을 여러분이 생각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잘못돼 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상을 받고 싶다 그랬어요. 우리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두 가지 상을 받아요. 당연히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땅에서 하신 것, 하늘나라에서 귀한 상 받을 거예요. 귀한 상 받아요. 그러나 이 땅에서도 상을 받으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우리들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경에 쓴 약속의 말씀하시면 내가 이 땅에 모든 축복을 너에게 주겠노라. 단서 하나밖에 없잖아요. 단서 하나. 내 앞에 와서 나에게 순종하면, 순종하면은 단어가 단 한 센 단어이지만 한 단어 내에는 하나님이 얘기하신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어떨 때는 아 어려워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어려워. 그러나 아무리 어렵게 어려워도 내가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께 향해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우리 아버지, 나 위해서 생명까지 던지고 피 다 흘려버린 예수님이 내가 좋다면 그분이 하려는 것 안 하는 거 없다 이 말이죠. 백 개 하라 하셨으면 한 개라도 하려고 가고, 천 개 하라 하셨으면 백 개 하면서 가고, 내 말 한마디 조심하고, 거룩하라 하셨으면 내 한 걸음 걷는 것조차도 행동 조심하고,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삶의 길로 우리가 뚜벅뚜벅 갈 때 그분께서 원하시는 그의 영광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게 되죠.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자랑스러운 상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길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축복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름 마음껏 자랑하며 펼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심을 통하여 이 땅에서도 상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같이 찬양드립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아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오늘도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까지 모든 규례들을 말씀하셨는데 이제 오늘 이십육 장의 마지막 결론이죠. 그 모든 규례들을 지키면, 순종하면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것이죠. 그걸 불순종하면 사망의 길을 선택하게 되고 결국 저주가 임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냥 순종하게 하시지 왜 순종할 거냐 불순종할 거냐 그것을 선택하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그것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고 순종하고 불순종하고는 말씀을 듣는 우리가 결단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선택하느냐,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 그것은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 말씀을 받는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는 내가 결정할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혹시라도 불순종해서 내가 타락해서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형벌을 받는 그런 삶에 놓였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언제든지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또 약속하고 계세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해서 언제든지 실수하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 주님 앞에 돌이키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일천번제 기도하면서 우리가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매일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생명의 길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자꾸 외형적인 외모, 전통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서 진짜 진리를 버리고 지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정말 더럽게 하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계시다는 거죠. 내 마음이 어떤가? 나도 여전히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은 없는가? 내 속에 더러운 악들은 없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받는 우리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나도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일천번제 기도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회개하며 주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드려지기만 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몸이 아픈 분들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언제든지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진리 가운데 거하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할 수 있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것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부르짖는 성도들에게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천번제 기도하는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내면의 세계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잘못된 모든 것들 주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시고, 생각만 해도 우리 주님이 생각나고 우리 주님을 생각할 때 기뻐하며 찬양하며 우리 주님을 자랑하며 땅끝까지 이 복음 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거룩하신 성령님, 이 시간도 연약한 육신들을 안수해 주시길 원합니다. 깨끗게 해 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드러누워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만져주셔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는 없어질지어다. 불치병 깨끗함 받을지어다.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종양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함 받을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을 생명싸개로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축복하셔서 영육이 회복되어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세계 선교 마무리의 비전을 감당해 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이엠 교육부 우리 온 가족들이 드리는 예배 가운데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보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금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하옵신 은총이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생명의 길을 선택하고 순종하며 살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실 때 내일 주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성평등법 예, 폐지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